안녕하세요. 훈데르트바서전 전시 큐레이터 전다연입니다. 오늘 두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건축 모형인데요. 우리나라에서 훈데르트바서가 화가보다 건축가로 더 많이 알려지게 된 이유라고도 볼 수 있는 블루마우 온천 리조트입니다. 오스트리아의 수도인 비엔나에서 약 4시간 떨어진 스티리아라는 지역에 위치해 있는 이 리조트는 최고의 휴양지일 뿐만 아니라 지역 개발이나 테마파크의 세계적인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. 훈데르트바서가 고안해낸 독창적인 건축 컨셉들이 실현된 장소이며 영화 반지의 제왕 속 호빗마을의 모티브가 된 것으로도 유명한 장소입니다. 지붕은 유선형으로 땅과 연결되면서 언덕이 되고 2200개의 모두 다른 모양의 창문들이 저마다 개성을 뽐내고 있습니다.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낭만적이고 다양한 건축물에 대한 인간의 갈망이 현실화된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예술가였던 훈데르트바서는 모든 사람이 행복하고 공감할 수 있는 아름다움과 조화를 추구한 공공예술의 최고봉으로서 진정한 존경과 사랑을 받아야 하는 건축 철학가이자 화가입니다.